아, 잠깐만. 아우, 잠깐만. 다 있을 것 같은데 왠지. 야, 이거 방금 먹혀있는데? 가면 죽는 거 아님? 와, 씨! 뭐야, 야, 원하더다, 원하더다. 와, 미친 게임. 와, 미친 게임 진짜. 와, 와, 진짜 개돌아. 하는 중. 파출되냐? 야, 나 샬럿이 너무 싫어 요즘. 샬럿 있는 팀 다 죽여버리고 싶어 그냥. 나 어제 샬럿 수아 만난 뒤로 샬럿 다 죽여버리고 싶어 그냥. 너무. 아까 그나딘인데. 어? 각이 좋은데? 어, 각이 안 좋은가? 각이 좋은데? 아, 플로우 맞춰줬으면 각이 진짜 좋아졌을 텐데. 근데? 얘네 계약함. 잡았고. 와, 유키 궁 미친. 와우. 것 같은데? 가는 중. 잠깐만, 지금 다시 감. 두 팀이야? 뭐야, 야, 원하더다, 원하더다. 와, 미친 게임. 와, 미친 게임 진짜. 와, 와, 진짜 <laughs> 개도라이 게임 진짜. 야, 잠깐만, 우리 몇 팀 만났냐 방금. 와, 잠깐만, 여기 뭐 여기 모든 팀 다 있네. 와, <laughs> 와, 진짜 어이가 없다 진짜. 누구 방송함. <laughs> 아니 이게 뭐임. 아니 우리 팀 잘했는데. 진짜 도라이 게임이네 진짜. 개웃김.
공이 없어서 살짝 애매한데? 되겠냐? 해야겠다. 빨리 와줘. 나이스. 사람 있다잉. 나이스. 제 마음속 버니스 압도적 1등 별코치님 안녕하세요. 이번 이토런 하시나요? 신청 안 했는데 모르겠네요. 귀찮게 해서 게임 죄송합니다. 게임 열심히 하시죠. 아니 제가 언제 귀찮았다고 했어요. 아니 왜 자꾸 사람 이상하게 만들까 이 사람들 나? <laughs> 안 귀찮아요. 왜 그래요? 아니 <laughs> 진짜 아니 왜 자꾸 나 이상한 사람 만들어? 뭘 무서워. 나 아무 짓도 안 했는데. 나 뭔데? 야, 여기 싸운다. 나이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이거 2만 찍히면 찍힐 것 같은데? 쟤네 살렸네 근데 아직도.
생존자가 사망했는지 확인하고 파밍에 유의해야죠.
우리 방금 돈 스킬 써가지고. 어우씨 위클? 위클 팀이에요? 이거 할만한데 근데? 얘네 이렇게 막 들어오면 할만한데? 오케이 오케이. 끌어당겨 모임? 아야 걸렸다 근데. 야 궁 뺐다. 샬럿 궁 뺐어. 하면 좋아. 하면 좋아 이제. 그렇지 이거거든. 샬럿 궁 빠졌는데 누가 막 들어오래 이 자식아. 갑니다잉. 이돈다고. 왜 이리 안 되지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전설의 탄생입니다.
살리고 살렸고.
남았습니다. 과연 승자는 누가 될까요?
예, 살아나고 있는 거 죽이고, 나이스.
남은
캐리. 그럼 한번 현우 딜량 보자, 씨.
끝났군.
<laughs>
돌아갈까?
이게 별코치야, 어? 좋았습니다. 현우는 실 앞 딜인데. <laughs> 아, 그래서 측정이 불가능하다? 몇 배로 해야 돼, 그러면 실 앞 딜이면. 2.2배? 2.2배도, <laughs> 아, 이 새끼 자기 딜량 보고 와서 말했네, 지금 보니까, 씨. 아오, 진짜. 좋았습니다. 근데 식판보다 비닐밥이 맛있는 건 진짜 팩트긴 했어. 아니, 그 군대, 우리는 부대밥이 진짜 맛이 없어가지고, 부대에 사람이 많을수록 보통 밥이 맛이 없어요. 너무 많이 먹어서 맛이 없는 거임. 아우, 저 밴을 해 말어. 학고라서 시청자 한 명 한 명 소중한데. 이거 할만하지 않나? 맞았나? 맞은 거야, 만 거야? 아티팩트? 되겠냐고. 뒤로 오는데 이 자식. 아까 그 버니스 아니야? 아야, 잠깐만. 들어올 거야, 이 자식들아? 아, 근데 킬 캐치 하나도 안 된 건 성나가네. 와, 이거 킬 캐치 하나도 안 된다고? 나이스! 잡았다, 이거. 뭐 되나? 나이스. 쟤네 오는 거 같다, 근데? 얘 와드 하나 해놓고. 어, 나 이거 잘못 쓴 거 같은데? 나 아티팩트 빠졌어. 이거 우리 점프대 타야겠다. 아, 다 같이 타자. 오, 다행. 리플팀 절로 빠졌다. 뭐야, 이거 또.
아, 컷? 어디 욕심을 부려 위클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연쇄 처치 중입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천천히 해야 돼.
가속 기세로 몰아치고 있습니다. 마지막 한 팀이 남았습니다. 과연 승자는 누가 될까요?
안 됩니다. 캐리.
사망했습니다.
못생긴 여자 캐리.
내 발명품이 어떤지 똑똑히 봤나?
야, 아이작 녹았어. 아니 근데 이거 위클팀이 욕심 안 부렸으면은 1등 할 만했을 텐데. 얘 아티팩트랑 너무 잘 맞는다. 물러 들어오는 거에. 땅 따먹기 꽃. <laughs> 이 게임 딱 이터널 리턴인가요? 땅 따먹기인가요? 땅터널 리턴. 어?